님은 여전히 저희 서일영어의 전도사이십니다. 네. 자, 그러면은 다음 발표하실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. 네, 나오세요. 네. 몇 조세요? 칠 조요? 네.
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칠 조 팀장 어, 맡고 있는 제주 마라톤 학원 원장 오미스입니다. 음, 글씨가요, 어제 우리 저기 맥주 마시면서 쓰다 보니까 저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음, 매도 빨리 맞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빨리 발표해버리는 게 시원할 것 같아서 칠 조인데도 앞에 나왔습니다. 그 저희들 주제는 이항에 있는 니트를 대비한 평가와 그 마케팅 부분인데, 제가 니트는 어디 가나 니트 니트 하잖아요. 요즘 니트 없는 프로그램 하나도 없고, 그래서 큰 차별화가 좀 약할 것 같아서 제가 마케팅 쪽에다가 했습니다. 그래서 마케팅 쪽에서는 저희 학원에서 쓰는 부분을 조금 중심적으로 봤어요. 아까 그 김난 원장님께서도 그 동영상 부분을 말씀하셨잖아요. 그 이 부분이 제가 지난 작년에 우리 본부장님께도 제가 건의한 바 있어요. 그, 아, 애들 하는 거 저희들도 캠코더로 다 찍긴 해요. 다 찍긴 하는데 그거를 갖다가 뭐 메일로 보내는 방법도 있지만, 그 우리 특히 제주도 엄마들은 엄청 바쁘세요. 다 맞벌이 부부가 거의예요. 집에 전업주부가 거의 없어요, 보면. 그래서 그거를 메일을 열어보고 이렇게 하는 걸 귀찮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핸드폰이 가장 좋거든요. 그 특히 직장에 나가서 일하고 있을 때 딸애가, 딸의 그 발표하는 핸드폰 모습을 봤을 때 그날 피로가 싹 풀려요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게 아주 좋고 또 오래 갖고 다닐 수 있고 옆 엄마한테 자랑할 수 있고, 또 저도 딸 셋을 키운 엄마예요. 우리 애가 잘하면 자랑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감성 마케팅 쪽에 초점을 뒀습니다. 그래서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? 비용입니다. 한 건당 거의 이백 원에 가깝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최재성 본부장께 어떻게 본사에서 통신사라든지 이런 사이트하고 통신사하고 연결해서 조금 저렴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 라고 건의를 했는데 아직 무응답입니다. 이 부분 좀 심사숙고하게 좀 고려해 주십시오. 그래서 이 부분이요, 굉장히 좋아요. 엄마들 뿅 가요, 솔직히 말해서. 그리고 제가 아이엠아이, 아, 서일을 팔 년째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서일에 대해서 건의도 마-, 많이 했고, 음, 또 저도 자부심을 느끼는데 그 아주 크게 성장하지 못한 모습이라서 조금 미안하긴 해요. 제가 영어 비전공이기도 하고 제가 영어 수업은 안 해요. 제가 지금 중등부 수학을 가르쳐요. 하지만 교육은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.
제가 무능하기도 하고 또 제가 알아야 우리 선생님 관리를 하니까 첫째 그겁니다. 그래서 제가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자신 있게 압니다. 아마 본사 전산실도 제가 자주 전화해요. 그렇게 하고 그, 어, 요 부분 좀 잘해주시고, 또 두 번째, 제가 이건 우리 원생한테 힌트를 얻은 거예요. 그 한번 우리 원생 육 학년의 여자애가 어, 다음 날 캠프를 가야 될 상황이 됐어요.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숙제를 냈죠. 숙제를 꼭 해. 우리가 물론 숙제를 했을 때 스터디 매니저 가서 학습 확인을 할 수 있긴 하는데 그 원생이 자기가 숙제한 모습을 녹음해서 선생님 핸드폰에다가 문자 전송으로 온 거예요. 그 녹음한 내용을. 그래서 제가, 제가 너무 감격을 받았어요. 그거를. 와, 그래서 이, 이 방법 굉장히 괜찮겠다 그렇게 했는데 요런 것도 간혹 쓰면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우리 원생한테 저 힌트를 가졌던 거고, 세 번째 사항은 어, 먼스 리포트에 보낼 때 그냥 보내는 것보다 표지라든지 아니면 그동안 했던 거를 디카라든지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원생 사진을 삽입해주면 엄마들 그거 절대 안 버립니다. 제가 이거는 우리 그 어저께 그 저기 UCC 발표한 원장님 계시죠? 그 원장님도 힌트를 주셨고, 제가 힌트는 또 어디서 가, 가, 느꼈냐면 저희들 그 교구수학이라든지 실험과학 할 때 저희들 학원에 이거 쓰거든요. 그 실험과학이나 교구수학 했던 그 사진을 갖다가 그 결과물에다가 삽입시켜서 보내면 엄마들이 뿅 갑니다. 그래서 요런 그 보낼 때 그 저희들은 그 다른 수학이라든지 요런 것도 월말 작업을 꼭 해서 칼같이 그 저희들 말일날 꼭 보내요. 보내는데 대부분 엄마 읽어 우리는 정성껏 그 애들 성향이나 이런 것까지 다 적어서 보는데 어떤 엄마들은 봉투째 버려요. 봉투째. 굉장히 안타깝잖아요. 그래서 자기 애 사진이 들어있는 거는 함부로 못 버리잖아요. 이것도 전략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고 어, 그다음에 네 번째 뭐죠? 아, 저 이것도 우리 학원에서 쓰는 거예요. 우리 학원에 아주 까칠한 엄마가 있었어요. 굉장히 까칠해요. 건의사항도 많고 뭐 사사건건 차 일 분 늦어도 시비 이런 엄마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참다 참다 버텨서 좀 안 되겠다. 이 엄마 교육을 시켜야겠다. 제가 작전을 해서 그 엄마가 꼭 카드로 회비를 내려오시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하, 수연이 어머니 한번 앉아보세요 해서 한 이십 분 동안 그 엄마 교육을 시켰어요. 그래서 교육을 시킬 때 제가 그랬어요. 어머니, 제가 원장으로 보기보다는 학부모인 선배로서 한번 얘기를 들어보십시오 했어요. 근데 그 엄마가 봐, 보시면 애한테 지나치게 극성이세요. 그러니까.
그 엄마 바람은 모든 엄마들이 다 그러잖아요. 딸을 가지면 다 전문인으로 만들고 싶죠. 누가 안 그래요? 그래서 <laughs> 자기가 못다한 거를 갖다 딸한테 대리만족을 하는 그 기대감이 너무 크세요. 그래서 자기네 딸애는 어, 전문인으로 키우고 싶대요. 근데 저희들 가르쳐보면 사 학년이지만 좀 한계가 있는 그런 케이스 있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<laughs> 좀 돌려서 말하죠. 어머니, 초등학교 때는 성적이 중요한 게 절대 아니에요. 그래서 초등학교 때 가장 중요한 거 독서. 독서입니다. 이렇게 하고 영어도 억지로 하는 것보다 흥미있게 해야 애가 자기 것이 되지, 어머니가 그렇게 극성하면 할수록 애는 빗나가게 될 수밖에 없다. 그러니까 애의 조바심 이런 걸 조금 그랬고, 어, 또 제가 요, 음, 학부모 세미나 다닐 때 우리 엄마들한테 요 말 하니, 요걸 말하니까 굉장히 엄마들을 한번 되, 되돌아보게 하더라고요. 그 엄마들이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했던 엄마들은 자녀를 키울 때 방목 엄마가 된대요. 그렇지만 그렇지 않고 엄마들이 학교 다닐 때 공부를 못했던 엄마일수록 애들을 잡아요. <laughs> 그래서 방목 엄마이십니까? 아니면 극성 엄마이십니까? 하면은 거의 다 요즘 극성 엄마가 많잖아요. 그래서 애들한테 너무 극성이지 말아라. 요렇게 해서 우리가 그 학-, 어머님들이 요즘 카드로 내려오시는 어머님들 계실 때, 저도 학원 지금 십구 년째거든요. 전에는 그 학부모님이 학원에 방문하시면 괜히, 괜히 그 부담감 있잖아요. 아, 빨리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는데 요즘은 어머님이 오시면 앉으십시오 해갖고 제가 상담을 많이 해요. 그래서 물론 애에 대한 상담도 하고, 제가 또 큰애가 대학교 삼 학년이에요. 그래서 대학교 삼 학년, 고등학교, 중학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선배잖아요, 학부모로서. 그래서 우리 애 키웠던 거 아니면 요럴 땐 요렇게 좋다 조언도 많이 해주시면 어머님들이 굉장히 그 신뢰감이 크시더라고요. 그리고, 어, 다섯 번째, 이것도 네 번째하고 살짝 비슷한데, 어머니들이 회비 내려오실 때 그냥 보내지 마시고요. 제가 영어를 수강하는 애들은 반드시 저거를 보여주세요. 그 스터디 매니저에 들어가서 그 애 저기 공부했던 결과물, 결과물들이 보면 뭐 speaking이나 송은 그냥 몇 회 몇 회만 나오잖아요. 가장 좋은 게 저거예요. 큐 앤 에이하고 conversation 아니면 fluency 이런 거. 그런 이게 문장으로 돼 있잖아요. 그러면 엄마들이 막 놀래요. 우리 애가 이거 찍은 거예요. 그러니까 그래요. 이거 찍는데 하, 백 점 맞았다고 한 번만 되는 거 아니고 최소한 다섯 번은 해야 되는 거예요. 해서 그 틀리면 왜 파-, 빨간 글씨 나오잖아요. 그래서 어머니 이거는 얘가 틀려서 요렇게 했던 거예요. 해서 다음 달에 왔을 때는 문장이 길어지잖아요. 그러면 어머님들이 그걸 보면서 자기네 애가 자녀들이 성장하고 있다라는 걸 감지해요. 그래서 서일 프로그램에 대한 믿음의 확신을 줘요. 저거 좋습니다.
자, 그러면 다섯 번째는 우리 저기 UCC 발표하신 원장님이 제안을 하신 건데, 원생 접수 시 무조건 받지 말고 애를 바꿔서 오 일 정도 지도를 해보고 저희들이 평가를 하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신입생을 받겠습니다라고 했을 때 좀 더 신뢰감이 갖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어, 두 번째 그 니트 준비에 대해서 저희들 학원에 하는 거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릴게요. 그건 자료 준비 안 했습니다. 그냥 말로 하겠습니다. 요즘 니트, 니트, 니트에서 제가 니트에 질릴 정도입니다. 그래서 니트의 전략이 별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. 왜냐? 누구나가 다 하니까. 다 하니까 그거에 큰 전략이 있을까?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다고 누구나 다 하는 거 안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저희 학원에는 어떻게 하고 있냐. 신입생에 대해서 반드시 그 아이비티 입학평가를 봐요. 보는데 무조건 뭐 그거 지-, 어떨 때는 굉장히 화나요. 왜냐? 애 시험 볼 때 삼, 사십 분 걸리지 선생님이 그걸 평가하려면 삼, 사십 분 걸리는데 어떨 때는 아, 이 고급 인력을 헛된 데 쏟았다 하면 허무해요. 걔가 수강을 했을 때는 괜찮은데 요 한 학부형님이 어, 얼, 얼마나 화났냐면 제가 한번 그런 일이 있었어요. 그, 그 아버지였는데요. 이분이 자기네 아들을 자랑하러 오신 거예요. 아, 초등학교 이, 삼 학년인데 펠트 상급을 땄대요. 그래서 대단하십니다 했는데 그럼 왔는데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동생까지 데리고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비티 저희들은 아이비티 그 네 가지 영역에 의해서 평가를 합니다. 그래서 그 바쁜 와중에 그 둘을 남매를 평가를 했잖아요. 당연히 펠트 칠용 상급 나, 땄는데 성적이 높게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. 그렇잖아요. 그래서 그 평가지를 딱 출력해서 드렸죠. 이 아버지가 더 어깨가 올라가는 거야. 그, 그걸로 끝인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너무 황당해갖고, 아니 뭐야 이거 우리 선생님 그 고급 인력, 어? 그 바쁜 선생님이 말이야. 그거를 채, 저가 채점할 수도 없잖아요. 그, 그 채점하는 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writing이나 speaking 쪽에서 굉장히 시간이 걸리잖아요. 주관적인 평가가 들어가고 이렇게 하는데 굉장히 화났어요, 제가. 그래서 그다음부터 이건 아니다. 그래서 제가 입학평가 볼 때만큼은 반드시 사전 예약을 합니다. 그래서 사전 예약을 하고 그래야 그 우리 프로그램에 대한 믿음이 더 가요. 어머니 이 평가는요 아무 때나 할 수 없는 평가입니다. 해서 평가를 하고 그럼 선생님들이 그 수업하다가 짬 시간 아니면 퇴근 시간 외에 이거를 저희들이 부탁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괜히 선생님한테 미안한 마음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업, 물론 업무의 연장이긴 하지만 그래도 예외적인 부분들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 평가지도 선생님이 채점을 해야 되잖아요. 채점하는 게 뭐 오 분 걸리는 것도 아니고 최소한 이십 분 이상 걸려 건당. 그래서 그 평가지도 그날 보내지 않아요. 어머니 저희들 이거 평가 저 하는 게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평가지를 내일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니면 내일 방문해 주십시오 한다든지 아니면 시간을 약속해요. 몇 시에 오십시오. 이렇게 해서 아무렇게나 평가한다라는 이미지를 벗어나게 해줘야 돼요. 그래야 서일 프로그램에 대한 믿음이 좀 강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. 저는 그 서일 프로그램을 오래 사용해서 어저께 그 체크 항목에서 삼십 개는 나왔습니다만 제가 <laughs> 영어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. 잘 모르는데 일단 관리는 해요. 제가 출근하면 그 우리 애들 그 학습, 아, 스터디 매니저에서 학습 관리를 꼭 봐요. 꼭 봐서 얘가 얼마만큼 성장하고 있나, 아니면 거기 봐보면 아까 예를 들면 큐 앤 에이나 이런 것도 한 번만 찍어서 가는 애가 있고 백 점 맞았는데도 세 번, 다섯 번 하는 애들 있잖아요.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하고 제가 서일을 무척 사랑하는 합니다. 그죠? 네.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서일이 발전하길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홍성원님. 잠시만요. 뭐 원장님께서 아니 괜찮습니다. <laughs> 예. 예. 저희 본부장님께 오래전에 부탁하셨던 내용이 아마 내년이면은 예, 성사가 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학원에서 사실 에스엔에스 많이 쓰시잖아요. 근데 현재 이제 스터디 매니저에서 그게 지원이 안 되고 있는데 좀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가 내년부터는 그 스터디 매니저 안에다가 기능을 좀 심을 거고요. 여기 세 번째 보시면 이제 원생 사진 붙이는 거 있잖아요. 지금 사실 저희 스터디 매니저의 원생을 등록할 때 너무 내용이 적어서 편하시죠. <laughs> 네. 근데 나중에 이제 오랫동안 학원을 운영하시다 보면은 사실 처음 아이들이 입학할 때 등록했던 정보를 정말 잘 활용을 하셔야 되거든요. 근데 그러기에는 지금 현재 스터디 매니저의 그 정보들이 너무 제한적이라서 이번에 새로 개발되는 전산 프로그램에는 이 원생 사진뿐만 아니라 예, 다양한 내용들이 이 등록될 수 있도록 지금 준비 중이고요. 이제 그렇게 어, 등록된 원생 사진을 먼슬리 리포트에 출력해서 활용할 수 있게끔 현재 그렇게 기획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본사도 다들 어느 정도 좀 생각하고 있는 내용인데 마침 말씀을 해주셔서 네, 좀 언급을 해드렸습니다. 자, 다음 주 어느 분이 하시겠어요? 몇 조세요? 구조요? 네, 나오십시오.
자, 발표, 발표하실 내용이 많으실 텐데 어, 시간 관계상 좀 시간을 좀 체크를 해주시는데 구 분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제주에서 온 특목고 분원의 오수연이라고 합니다. 어, 지사장님이 지사장님이 발표하기로 했는데 지사장님은 절대 발표하면 안 된대요. 그래서 갑자기 저보고 지금 하라 그래서 왔는데요. 저희 부조는 솔직히 이 부분에 대해서 토론을 했지만 결과는 안 나왔어요. 왜냐하면 학원마다 다 특징이 다르고 그 하시는 상황이 다 틀리고 수업 시간도 다르시고 일정도 다르기 때문에 결과는 안 났고, 결과는 딱 하나입니다. 학원에서 각자 자신들에게 맞게 조절하시오. 그게 저희 조의 결과였어요. 딴 게 아니고요. 그러니까 저희가 우선은 한, 그, 우, 저희 조는 특히 이제 아직 개원 안 하신 원장님도 계셨고, 이제 한지 뭐 한 달, 두 달 되신 분도 계셨고, 어, 저희 하다 보니까 나온 의견은 솔직히 좀 적어요. 그리고 아마 원장님들 다 하고 계신 내용이실 겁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그냥 잠깐만 언급을 할게요. 저희 이제 저희 골드백 그 칠판 있잖아요. 저희는 이 부분을 수학에서도 접목하고 영어에서도 쓰고 있는데, 뭐 수학 같은 경우 문제 푼 사람 빨리 들어가고 이제 뭐 상품 하나 나가고 뭐 사탕이나 초콜릿이죠 주로. 그다음에 영어에서는 뭐 단어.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걸 문장으로 얘기하면 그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이 뭔지 그걸 이제 빨리 쓰는 거예요. 그리고 빨리 번쩍 들어야 돼요. 그러면 이제 뭐 초콜릿 하나 주고 그런 식으로 이제 운영하는 방안이고요. 그다음 두 번째 같은 게는 저희가 지금 솔직히 죄송한데 저희 학원 진짜 안 해요. 아, 랩실이든 이 온라인 이제 통계를 보면은 애들이 없는 것도 있지만은 이십 시간 넘는 학생이 진짜 적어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애들한테 좀 초등부는 합니다. 근데 중등부 죽어도 안 합니다. 그 아이디 뭐 그런 거 해도 절대 안 하더라고요. 부모님 이거 돈 환불해달라 어떤 부모님 그런 분도 계시긴 해요. 집에서 안 하니까 아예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십 시간 넘으면 문화상품권 한 장 나가고요. 오십 시간 넘으면 두 장 줄게 이러는데 딱 한 명밖에 없습니다. 오십 시간 넘기는 학생이. 그래서 조금 문제가 좀 있더라고요. 중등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욕을 못해요. 제가. 왜 안 하니 이게 아니라 학원 수업 끝나고 집에 가면은 이제 빨리 가는 학생들이야 뭐 일 학년 정도에 한 여덟 시 반 끝나면은 뭐 아홉 시, 열 시면 집에 들어가지만 중이, 중삼 애들은 열한 시 십오 분, 열 시 반 돼서 들어가요, 집을. 그러니까 집에 들어가면 결국 뭐 열두 시, 먼 지역은 내일 들어가는 거죠, 집을. 그러니까 집에 가서 하라 이거를 도저히 강요를 못해요, 솔직히. 그래서 중등부는 조금 좀 배제를 시키고 있어요, 랩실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. 어, 그리고 이제 학생들 그 어, 원장님이 그 저희 랩실 수칙 다섯 가지 원칙 있잖아요. 그걸 모형으로 만들어서 안 하는 학생한테 크게 그 아래 이 모양 같은 거, 손가락 꼽아서 손 모양 그거 너무 좋으시더라고요. 저도 이제 가서 한번 좀 써보려고요, 저런 거를.
너무, 너무 좋으시고 저희 어, 학생 개인별 진도는 저희는 저거는 이제 중등부가 주로 저렇게 운영하고 있어요. 초등부는 어지간하면은 못하더라도 억지로 보충시키고 좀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어, 보충시키고 그러면 부모님 와서 데리고 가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진도를 어지간하면 마치는데 중등부는 도저히 그게 안 돼요. 잘하는 애는 너무 빨라서 탈이고 어떨 때 너 좀 하지 마. 놀고 있어. 막 이래요. 진도 맞추려고. 근데 그게 좀 쌓이다 보니까 아, 얘한테도 마이너스고 저도 힘들고 그동안 걔는 진짜 할 짓 없어서 랩실을 방황합니다. 얘가. 그래가지고 이제 진도를 개별 진도로 저희는 나갑니다. 중등부. 그러니까 저희 학원이 랩실이 원어민이 도망가 버렸어요. 터키로 도망가 버려가지고 원어민이 빠진 통에 랩, 그 원어민 시간이 랩실로 대체가 됐어요. 들어갈 선생님이 시험 보고 안 나오셔가지고. 그래서 저희는 중등부가 이제 격일 수업인데 팔십 분 수업을 들어가요. 랩실에서만. 그래서 원장님들 해보셔서 알지만 헤드셋 팔십 분 끼시면 저도 미쳐요. 솔직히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그램 지금 서일이 지금 프로그램 네 개 쓸 수 있잖아요, 저희가. 그래서 그 네 가지 프로그램을 한꺼번에 들어가요. 그러니까 어떤 형태냐면은 맨 처음에 이제 뭐 프리미엄 그러면 dialogue 절반 외워라. 그리고 말하기 시험 보고 그게 정 안 되면은 이제 한 명씩 십 분 외울 시간 주고 나와서 이제 수시간 다 발표를 해요. 겉봐 안 되지. 똑바로 안 했잖아. 다시 해. 뭐 다시 헤드셋 끼고 다시 십 분을 시켜요. 그러면 조금 안 되는 애는 있지만 어지간하면 그 dialogue의 한 절반 정도 문장은 외우더라고요, 애들이. 그렇게 해서 넘기고 이제 그럴 경우에 그 다음 프로그램 뭐 뉴미라클 같은 거 해가지고 저희는 좀 빡세게 나갑니다. 백 개 외워 이렇게 나가요, 단어를. 그래서 뭐 특목고 단어 백 개 이런 형식으로 빈도수 백 개 해가지고 근데 그게 뭐 그날 다 시험을 통과하는 게 아니라 일주일 유예 기간을 줘요. 일주일 동안 오늘은 뭐 유닛 십일에서 십, 저 십오까지 시험을 볼 거다. 이번 주 목표가 그 단어를 다 끝내야 돼. 그래서 시험을 봐요. 그래서 당연히 성적 엉망입니다. 그러니까 성적 엉망인데 대신 어떤 식으로 하냐면 저희는 이제 십 퍼센트 상위로 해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상품권 이런 거 주다 보니까 잘하는 학생만 받고 못하는 학생은 죽어도 못 받더라고요, 그걸. 근데 좀 불쌍하잖아요. 자기도 받고 싶은데 머리가 안 되는 걸 어떡하냐고요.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전 시험을 백 단어를 한꺼번에 봐가지고 그걸 아예 리스트를 만들어요. 그 다음에 다음 주 시험 볼 때 자기가 받은 성적에 십 퍼센트만 올라오면 상품권을 줘요. 그러니까 삼십 개 받으면 애들한테 야, 너 다음에 세 개만 더 보면 돼. 사, 서른세 개면 너 상품권 받을 수 있어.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애들이 그나마 좀 하더라고요. 못하는 학생들도. 되든 안 되든 어쨌든 이제 상품권 안 비쌉니다. 그냥, 그냥 간단한 거예요. 그래서 정 없으면 초코파이 하나 사 먹을 돈 그렇게 주는 형태예요. 저희는. 중등부 애들은 제일 좋아하는 게 선생님 딴 거 필요 없고요. 올, 자유, 인터넷 자유시 이용권을 달라 그래요, 저한테.
그래서 프로그램 그렇게 하고 이제 Power Speaking 같은 경우는 좋은 게 뭐냐면 저희는 그림, 그러니까 좀 하는 애들이에요. 못하는 애들은 좀 그걸 이렇게 문장 진짜 다 쓰네요. 주어, 동사, 목적어만 하면 끝나요. 못하는 애들은. 근데 잘하는 애들은 그림 보고 이제 문장을 꾸-, 꾸밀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그림을, 아, 죄송합니다. 저희는 그거 컴퓨터 랩실이 아니고요. 프로젝트로 수업을 해요. Power Speaking 같은 경우는 아예 떠가지고 그림을 보여주고 여섯 개 그림에 각각 여섯 문장만 작성을 해라. 그리고 다 한 명씩 다 발표를 해요. 그리고 애들한테 뭐가 잘못된 것 같냐라고 지적하게끔 시켜버려요. 아예 그 부분을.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약간 좀 토론 발표 형태가 돼요. 그러면 조금 지겨운 맛이 좀 덜하더라고요. 중등부는 겪어봐서 아시면 진짜 안 해요. 랩실. 헤드셋 끼라 그러면 저한테 선생님 그냥 종이로 주세요. 저 십 분 만에 그거 다 외울 수 있어요. 막 이렇게 나와요. 근데 애들 솔직히 해요. 그거 십 분 만에. 단어 백 개 줘도 시간 몇 분 안 걸리더라고요. 중등부 애들은. 머리 좋은 녀석들은. 그래가지고 저희가 솔직히 이걸 일일이 다 타이핑할 필요성이 있을까라는 딜레마에 빠져가지고 정 그 능력이 되는 애들은 그냥 아예 종이로 솔직히 줘요. 저희는. 종이로 줘서 그걸 외워라. 대신 조건이 하나 있다. 영어 그 같은 단어에 대해서 그 영어 문장 부분 나오잖아요. 그 설명 영영 단어 형태로 해가지고 그 부분까지 네가 다 캐치를 해라. 그러면 이제 종이로 주고 대신 뭐 word practice 그런 부분은 빼요. 이게 똑같은 단어 이미 아는 단어 계속 치다 보면은 지겨움밖에 없더라고요. 애들이 잘하는 애들은. 그래서 그 부분을 아예 빼고 대신 영영 단어는 네가 해라. 그 부분만 이제 언급을 줘요. 그러니까 근데 안 되는 애들은 진짜 안 돼요. 영타 알파벳 어디 있는지도 못 찾고요. I하고 L하고 구별도 못 하고요. 애들. 그런 애들도 중등부에 있긴 있더라고요. 그런 애들은 word practice부터 하나하나씩 다 그냥 다 시켜요. 무조건. 그러다 보니까 진도 차이가 좀 심해요. 같은 반 내에서도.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네 개 프로그램을 동시에 다 했는데 일찍 끝난 애들은 저희는 이제 상으로 무조건 인터넷 자유이용권만 중등부는 주면 끝나 다 오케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형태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. 중등부 팔십 분. 참 안 되고 있죠. 죄송합니다. 네. 그 다음에 저희 이제 고학년 이제 외도 원장님이 쓰시는 방법인데 이제 못하는데 이제 뭐 이제 스토리 카드로 같은 걸로 그림 줘가지고 돌아가면서 그 카드를 이제 문장을 만들고 그 친구가 하면은 그 옆 친구한테 그걸 전달을 하는 형태로 한대요. 그래서 만약 그걸 못한 친구는 이제 벌통이 적혀 있는 쪽지 그 통이 있대요. 제비뽑기 형태로 이것도 재밌잖아요. 솔직히 애들은. 너무 저, 저도 좀 써보려고. 제비뽑기 형태로 뽑아가지고 그 종이에 써여 있는 복불복이래요, 그게. 그래서 그거를 하게끔 시행을 하게끔. 근데 그 벌칙이 뭐 애들한테 뭐 자존심을 다치게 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간단한 거 뭐 노래 부르기, 뭐 머리 이상하게 묶기 뭐 그 정도래요. 그래서 애들도 다 즐거워하고 벌칙 받는 애들도 좋아하고 그러신다고 하-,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런 형태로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아까 예, 저거는 다 했네요. 제가 단체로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단체전인데요. 이거는 어, 다른 학원에서 지금 하시고 계시대요. 그래서 반별로 이제 점수 이제 그래프가 입구에 복도에 이제 붙여 있으시대요. 그래서 거기서 그래프 작성하시고 뭐 제일 높은 반 해가지고 그 반 뭐 한 달에 한 번 이제 시상 형태로 밖에 나와서 놀 수 있는 자유이용권 뭐 그런 거를 주신대요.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달에 한 번 그냥 놀게끔 시켜줍니다. <laughs> 랩실 시간 그냥 해방. 학원 근처에 공원이 있어가지고 축구공 하나 주면 그냥 사십 분 싹 지나가더라고요.
일 분 남았다. 응?
그래서 그런 형태로 저희도 하고 있는데 조금 또 한번 반별로 놀 수 있는 반 못 노는 반 하면 조금 경쟁 심리가 있어가지고 애들이 열심히 하지 않을까 그 생각은 들더라고요.
시간 하나 줘. 어차피 뭐 지금 가나 끝에 가나 끊기는 거 끊기는 거니까.
예, 그리고 이거는 일정 점수 포인트 저희는 유미라클 쪽에서 하는데 유미라클 그 포인트가 적립이 돼요.
바로 이거 눌러서 어, 그리고 다시 가는 거 눌러도 되는데.
그래서 한동안 저희 학원 애들 진짜 열심히 밤새 이거 유미라클 점수 포인트 올리느라고 밤새 꼴딱 샜어요.
어? 아니, 또 가야지.
그래서 결국 이번 본사에서 내려온 문상까지 받았습니다. 그 학생이 결국은.
이거 아니, 그건 다 됐다.
그래서 아이고 잘했다 그러고 막 그러는데 그렇게 하면서 이제 포인트 점수가 전체 그 반 아니면 조별로 묶어가지고 그 점수가 된 친구들 같이 묶 그래서 이제 애들은 먹는 거 제일 좋아하니까 콜밥 사 먹을 수 있는 돈을 주러 나가서 사 먹고 오라고 뭐 그런 형태로 유도를 하고 있고요.
다 됐다. 내가 할게. 내가 내가
그 다음에 고학년은 아 고학년 저희도 이제 많진 않지만 고학년 가장 문제가 오 학년까지는 그나마 어떻게 좀 통제가 돼요. 하라 그러면 하고 백 번 하라 그러면 진짜 백 번 하는 학생도 있고 그래서 좋은데 육 학년부터는 진짜로 랩실 안 하려 그래요, 애들이. 그래서 어떨 때는 좀 싸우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래서 고학년 애들이 이제 얘기를 해봤어요. 그냥 피자 사주면서 왜 안 하니? 하니까 왜 우리만 해야 돼요? 선생님도 안 하잖아요. 딱 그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말 듣고 아, 아차 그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는 저도 같이 똑같이 헤드셋 끼고 똑같이 백 번을 합니다. 고학년 앞에서는 방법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, 내가 하니까 너도 해야 돼. 알았어요. 할게요. 그때부터는 해요, 애들이. 그래서 가끔 이제 상담 왔다는 핑계로 저는 좀 빠져나오기도 하고 그러긴 하는데, 어, 고학년은 가장 이제 초중 육 학년 애들이 이제 사춘기에 접어드는 시기라 가지고 반항심이 좀 크더라고요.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저, 제가 해서 안 되면 가끔 원장님 앉으십시오. 그래서 원장님 초빙에다 놓고 원장님 하십시오. 그런 식으로도 좀 얘기하고, 고학년이 내가 한다, 선생님도 하니까 니들도 같이 해야 돼요. 그러면 그거는 좀 먹히는데 그게 언제까지 중삼은 이제 더 기니까 더 긴 문장이 더 많아지니까 애들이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발표를 하시지만 저희 이제 중삼 같은 경우는 주요 그 문장 그 부분 외우고 그냥 다 외워. 그런 형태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 한꺼번에 그걸 다 하긴 좀 무리가 있고 저희는 나눠요. 만약에 이제 오늘은 육과를 본다 그러면 육과 절반, 그리고 이 학년은 사분의 일로 줄여요. 삼 학년은 오분의 일로 줄여요. 단지 이제 들어가는 시기를 조절하는 거죠. 일 학년이 가장 늦게 UCC를 들어가고 대신 이 학년이 그 전에, 삼 학년은 거의 뭐 항상 일 년 내내 하는 것 같아요, 선생님. 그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문장이 한꺼번에 외우려면 저도 딱 으악 비명소리 지르겠는데 애들도 마찬가지거든요. 통째로 그냥 다 외워는 이거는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가끔 이제 애들 교과서, 저도 이제 영어는 아니에요. 저도 수학 쪽인데 선생님이 도저히 못하겠다 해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지금 랩실 들어가고 있는 입장인데, 그 이제 보면은 이제 한꺼번에 그걸 하라 그러면은 저도 이제 영어가 전공이 아닌지라 모르고 애들도 이제 똑같아요. 그러니까 매일 그냥 같이 시험 봐요. 저도 그냥 니들도 시험 봐지 나도 시험 봐 그러고 돌아가면서 학교 본문 그냥 가끔가다 컨닝 페이퍼 작성해서 밑에 딱 깔아놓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야 선생님 그쪽에 너는 뭐니 막 이런 형태로 좀 애들이 나가요. 그런 형태로 하면 삼 학년 애들은 그래도 조금 제주도는 연합사 제도가 있어가지고요. 삼 학년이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내신이고 이제 삼 학년이 제주도는 다음 주부터 이제 연합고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 안 해줄 수 없는데 그런 형태로 좀 유도를 시키고 있어요. 네, 죄송합니다. 두서없는 얘기했습니다.